SKT 유심해킹 관련 비대면 금융사기 이렇게 막으세요. 최근 에스케이텔레콤 유심정보 유출 사고로 인해 개인정보 도용, 특히 유심 교체를 통한 금융사기 위험이 커졌습니다. 오늘은 내 정보는 내가 지킨다는 마음으로 두 가지 강력한 보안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유심은 가입자를 식별하고 인증해 이동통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범용가입자 식별 모듈입니다. 유심에는 첫째는 가입자를 식별하고 인증하기 위한 정보와 둘째는 가입자가 직접 저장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유심부터 안전하게 교체하세요. SKT 온라인 티월드에서 유심 무상교체 요청하세요. 오월 초 현재 유심 재고 부족으로 장기간 교체 지연이 예상됩니다. 둘째는 유심보호 서비스는 미가입 팔백오십만 명에 대해 오월 십사일까지 어르신과 장애인 순으로 에스케이티에서 순차적 자동 가입 처리 예정입니다. 다음 단계는 금융사기 선제 차단입니다. 첫째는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입니다. 은행, 증권사, 저축은행 등에서 비대면으로 새로운 계좌를 만들 수 없게 차단하는 서비스입니다. 나도 모르게 누군가 내 명의로 계좌 개설하는 걸 원천 봉쇄합니다. 필요시 본인이 해제 요청 후 일 일 뒤 해제되므로 급한 해제는 안 됩니다. 제가 하나은행에 등록 후 받은 알림통 예입니다. 둘째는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입니다. 대출, 신용카드 발급, 현금 서비스 등 여신 관련 금융거래를 차단하는 서비스입니다. 보이스피싱이나 대포폰 사기에 악용되는 대출 및 신용거래 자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주거래은행 앱에서 비대면 계좌 개설 차단 신청해 주십시오. 그리고 주거래은행 앱 또는 신용정보원 금융거래 안심차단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여신거래 차단 신청해 주십시오. 금융보호장치 서비스 비교표입니다. 추가로 통신사 패스워드 설정과 유심 잠금 활성화도 필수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유심 유출 사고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지금 바로 차단 서비스를 신청하고 유심 교체로 인한 금융사기를 선제적으로 방어하세요. 당신의 정보, 당신이 지키는 시대. 지금이 바로 실천할 시간입니다.